안녕하십니까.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맨홀 작업 시 사고 예방을 위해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 측정을 하여야 합니다. 올바른 가스탐지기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장으로 가시죠.
맨홀 작업 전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 측정 시작하겠습니다. 하부 측정, 중부 측정, 상부 측정. 측정 결과 이상 없었습니다.
우리 모두 밀폐 공간 작업 시 가스탐지기를 제대로 사용하여 질식사고를 방지하고 안전사고를 예방해 봅시다!